아, 4강전 첫 번째 매치는 팀토스와 떡잎마을 방범대가 기다리고 있어요.
드래곤이안 랜서, 남런처 스위프트 마스터의 팀 토스가 되겠고요. 떡잎마을 방범대는 섀도우 댄서와 여레인저, 여메카닉으로 출전을 하는데,
옆쪽으로 이동하면서 일단 다시 한번 G1을 깔고 경기 준비 중.
자, 지금은 게일포스도 익스트루더로 그냥 우와!
끝내버리네요. 오, 환발감.
자, 이거 몰라요. 이거 진짜 모릅니다.
레이저, 체력이 지금 되게 이상해졌어요.
네, 화염강타로도 거의 끝날 수 있고요.
레이저로 끝냈어요. 아이, 레이저 시술을 받았네요.
야,
비보이끼리 싸우는 것 같죠? 예, 스텝하면서 서로 댄스 배틀.
네. 약간 카포에라를 보는 듯한 느낌도 드는데 계속 때려야 돼요.
댄스 배틀에서 갑자기 진짜로 때려요.
이거 낮은 곳, 아, 캔슬 됐어요. 캔슬 됐어요. 그러면 휘몰아치는 바람이,
그대로 끝냅니다. 자, 대신에 허물벗기가 가동이 되면서 천천히 이동하고 있는데 공중, 아, 바닥인데 화염강타 깔아놓고 옆쪽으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오,
좁은 지역
퀵 스탠딩이 빠졌거든요. 퀵 스탠딩이 빠졌다는 게 문제입니다.
어디로 갈 수 있어요? Windmill 잘 걸쳐줬는데 끝단 허물!
네. 오, 퀵 스탠딩 빠졌어요. 빠졌어요. 퀵 스탠딩. 자, 이거 그러면 익스트루더 갈 수 있죠.
그런데 바베큐입니다.
익스트루더 데미지가 많이 아파요.
시름시름 앓고 있는 이찬혁.
네.
자, 근데 뒤쪽 이동하면서 약간 얻어맞긴 얻어맞았어요.
오.
라이징.
자, 이번 콤보에 끝내야 됩니다. 유아루 입장에서는 바이퍼 먼저 깔아줘야 되고요.
자, 지금 처음 쓸 수 있는 컨비네이션 타임이거든요.
네.
한 번도 못하던 이제 바이버 깔았어요.
엄청나지 않길 기대하면서, 그리고 스페로우 팩토리도 쿨 타임 돌아왔다면 뒤쪽에 깔아줘야죠.
할 거 다 했어요. 메카드라까지 꽂았어요. 이번에 끝나게 되는 그 마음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스프리건?
대진공인데 빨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쪽 들어왔어요. 잘 잡았죠?
그래. 그럼 이러면 뛰어 올린 다음에 심장 찌르기 그리고 암살까지 가야 되는데 암살을 아껴둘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파이널 디스트럭션. 암살 가네요.
칠 수 있을 때, 칠 수 있을 때 해야죠.
데미지. 네.
자, 일단은 폭빈훈까지는 지나갔는데
네. 자, 일단 이렇게 되면 여기서 깔아놓고 뛰었죠.
텔레포트 아이? 이러면
자, 이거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들어갈 거란 건 확실하지만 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아, 죽으면 안 되겠죠?
휘몰아치는 바람 그리고 데미지 스톰 스트라이크.
그리고 10% 체력이 똑같아졌어요.
네. 자, 이제 권총의 춤 다시 오거든요. 멀티 샷 빠졌고,
번호크 한번 띄워놨어요. 번호크를 깔아놓고 일단 천천히 좁혀나갔는데 일단 갉아먹고 있거든요.
네. 자, 이제 나왔을 때 권총의 춤 한 방으로 끝을 내야 됩니다. 아, 권총의 춤 뛰어올리면 그러면 됐죠.
받아들였죠?
그러면 됐죠.
변화 없습니다. 이재명이 마무리 질 수 있을 듯 그대로 끝냅니다.
쏴버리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뭐야? 오, 위험했는데.
오, 번가드.
가드 좋아요.
오!
아, 좋았어 이재명.
자, 일단 바닥 고정이긴 한데 무리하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김은총 나와 해주나요?
네. 자, 바베큐 가야 되고요. 바베큐 뽑아 올리고 스프리건까지 이어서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살짝 모자랐죠?
네? 스톱!
스톱! 아우, 하지만 일단 빠져나면서 이재명이 우겨 넣었습니다.
아우. 그냥 스탠딩 상태에서 데미지 주려고 하다가 손해가 너무 막심합니다. 이건 걸렸죠?
잡았어요. 그런데 상대편과 카운터에 카운터!
네. 자, 이거 떨어질 것 같을 때 assault로 고정시켜놓고 그냥 끝내면 되거든요.
끝났죠.
Assault 고정.
끝났죠. 이미 깔끔했어요.
대신에 스위프트 마스터는 콤보를 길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길게 늘려서 다시 쿨 타임을 돌릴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잘 썼네요.
허물 벗기로 뒤쪽 이동했어요. 한 번의 기회가 왔어요.
자, 이거.
자, 그리고 때렸는데 이번엔 이찬혁이 마무리 질 수 있을 듯한데요.
네, 조금 무리하는 콤보 암살까지 가게 된다면 데미지가 될 것 같거든요. 암살 가면 암살이 들어가야 됩니다. 암살 4등분.
다 들어갈 수 있을 듯 보이는데요.
어우.
잘라버립니다. 이찬혁
자, Penetrate Head 충전해서 한번 꽂으면 되겠습니다.
뒤로 빠질 수 있죠. 뒤로 빠질 수 있어.
네.
빠지다가 한번 걸렸어요.
자, 램패스 갈 수 있고요. 이거 원거리에서도 충분히 드래고니안 랜서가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어요.
김은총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이거 유아로도 건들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오, 공중에서 같이 맞았죠.
이렇게
같이 램패스.
지원이 뭐 하나요? 지원이 가만히 있어요.
자, 가드. 그리고 마지막 한 방.
죽였어요. 공중
이걸 오히려 게일포스가 끝냅니까?
아니면 지원이
아니면 전폭이?
아니면 그냥 전폭이 끝나네요.
전폭이!
지금 절벽같이 밀린 느낌인데요.
네.
김상재 절벽같이 밀린 느낌이에요.
근처로 왔을 때 칼날 돌풍 빗나갔네요.
하지만 거리를 잘 좁혀놓고 오!
오!
다람쥐 좋아요.
이러면 끝내요. 이러면 암살까지 갈 수 있어요.
팀토스가 이렇게 끝나나요?
네. 자, 심장 찔러놓고 암살 가면 끝나거든요.
그거 맞는 순간 이미 끝이었어요.
네.
이렇게.
4등분 제대로 냈습니다. 반대로 지금 이재명도 리벤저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긁히는 것만으로도 위험합니다.
물론 체력이 좀 많이 한 방에 끝나지 않는다는 그 부분 때문에 어떨까요?
오! 자, 떴어요.
넣었어요.
이러면 끝나요. 이러면 결승 갑니다.
이재명 떡잎마을 방범대 결국은 이렇게 마무리 짓나요?
이재명이 갈 수 있겠네요. 자, 바베큐.
한세민을 잡고 경기를 끝내나요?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이재명. 블레이드와 민초단은 상황에 따라 얽힐 수 있지 않느냐. 하지만 전규원이 너무 좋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정규현 선수가 8강 풀리그 후반에서는 이 초반만큼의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분명히 장재원과 정재훈이 서포트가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전투력에서는 앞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정재훈 거의 힘을 못 쓰는데요?
오! 방금은 그물 투척이 훨씬 더 나았을 텐데 부동명항진 준비하고 있죠?
붙었어요.
부동명항진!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고 정재훈 끝나요.
봉 바닥 열파참 그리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까요? 이대로 그대로 경기 끝냅니다.
열파참에 진공참까지 보여주면서 이거 끌어당길 수 있는데 호도로만 왔네요.
이건 다 일어났을 때 이번에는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아하! 이거 호도르가 많이 도와줘야 되는데 호도르가 지금 너무 멀어요.
구경하는 거죠. 사복검 너무 잘 때려.
네.
아, 사복검이 저런 거구나.
오.
관광 왔어요.
저렇게 바닥 히트가 들어갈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겠죠?
관광 상품 신나게 왔습니다.
자, 이거 맞았어요. 끝에서.
아니 이거 이러면
오! 끝내야 됩니다. 이건 끝내야 돼요. 플레임 스트라이크로 띄워야죠.
플루토로 잘 건드리고 플레임 스트라이크 위쪽으로 띄웠는데 데미지가 충분히 들어가나요?
네.
나이트랄러까지 조준했습니다만 일단 뒤쪽 탈출.
와.
검마격사는 일단은 진행할게요.
네, 그리고 칠리.
맞는 순간 맞는 순간 도망가야 될 것 같은 에러준 선수 그대로
아하. 쪽에 지금 역가드 방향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했는데 잘 빠져나왔어요.
화염 선풍
아하, 이 회전격 발동 너무 좋았네요.
빨아들였는데 오!
어?
이동하면서 허물복귀를 잘 이용했어요.
이건 맞을 때 backstep을 이용해서 살짝 뜬 상태에서 맞아서 바로 누웠던 것 같습니다. 혈지근무.
검마격살인데 혈지군무와 컨비네이션으로 이건 거의 끝을 낼 수 있을 듯 전기원.
네, 떨어질 때 사복검으로 끌어당겨야죠. 그렇죠. 이렇게 끌어당기면 끝납니다.
자, 마무리 줍니다. 시가 전기원 파괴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라는 표현을 써주셨는데 그래서 이번에 한데 문제는 요 시작이었는데 이 시작 좋아요.
아하. 지금도 귀문반을 딱 던지기 직전 타이밍을 캐치해서 지열로 눕힌 거거든요. 그리고 아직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푸는데요.
이게 그냥 얼지 않았나?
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나왔어요.
과연 이게 사람이 푸는 속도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크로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빨랐어요.
<laughs> 네.
근데 부동명왕진을 가동할 수 있을 만한 타이밍도 왔고
파동해제가 먼저겠죠, 일단은. 오, 이거 스탠딩 없으면!
어딘가요? 빙이 됐어요. 이러면 돼지고기 마무리 질 수 있나요?
자, 일단은 충분히 때려놓고 맨 마지막에 부동 가야 됩니다.
돌렸죠?
부동명진 데미지 충분하죠. 데미지!
이런 끝낼 수 있을 듯 안현수가 잡아내면서 2대0입니다.
경기 터집니다.
조금 맹룡인데 환영검은 이미 꽂았습니다.
요렇게!
그대로 끝냅니다.
네. 맹룡으로 접근해서 바로 스위칭하면서 환영검무 그리고 바닥 충격파까지.
거리가 좀 잡힌 상황에서 다시 한번 안쪽 집결하는데 파동의 귀문만 다시 한번 컨비네이션 빙이 또 얼었어요.
자, 이거 얼었으면 다시 부동명왕진 갈 수 있죠. 시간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럼 끝이에요.
귀문반 던져놓고 네, 부동명왕진.
여유 있게 그리고 확실한 마무리 안현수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동체 시력이 정말 대단해졌군요. 이걸 보시다니요.
오, 떴어요.
얼었네요.
그러면 천천히 때리다가 귀문반을 가야 되고요.
아, 이러면 끝나나요?
꼼짝마 부동 가야겠는데요.
아, 돼지콩이 또 돌리네요.
부동명왕진이죠.
세탁기처럼 돌아갑니다.
자, 이거 뽑아 올려야죠.
아, 얼마만입니까?
근데 문제는 이번 콤보에 안 끝난다는 겁니다. 일단 검마격살까지 붙여서 안전하게 최대한 데미지 딜링을 하고요.
아이스턱, 아이 귀문반.
아이빙인!
그러면 또 떴죠?
자, 일단 바닥 고정이긴 한데 부동명왕진 들어가면 부동명왕진!
그런 거 없이 돌려버려요. 세탁기 세 번째 스턱이 나든 말든 세탁기를 계속 돌아가니까.
이 중에서 원래는 웨폰 마스터와 퇴마사긴 했거든요. 근데 좀 이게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또.
그렇죠. 네, 우인재 선수가 김재현 선수와 32강 할 때는 다크템플러를 한번 쓰긴 했었는데 16강에서는 퇴마사로 다시 돌아왔고 한 8강 이상단의 경기에서는 본캐가 아니면 이겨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워낙 다 잘하거든요.
그 존 안으로 이제 한번 파고드나요? 아니 조금 전에 아수라한테 당한 걸 아수라로 풀겠다는 거였으면 전진.
자, 이거 저하늘의 별이 돼버릴 수 있죠?
아, 이거 얻어 맞으면서 가거든요. 장재원
현무가 나올 타이밍이 슬슬 됐어요.
물어요.
물었고요.
아, 이러면 백호도 때리고 이거 괜히 했나 싶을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아수라 이렇게 나왔을 때 약간 애매한 출발했지만 어쨌든 마무리 진다면 이거는 장재원의 승리예요. 이거 엔트리의 승리.
폭염에 오 빙인 일어날 때 부동명제 버티긴 하는데 하하.
근데 뒷단 걸렸고요. 아니 본인이 부동합니다. 본인이 부동해요.
네, 요렇게 되면 또 백호를 이용한 영역 구축이 되거든요. 이거 자, 백호 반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일단 부동 가네요.
근데 귀문만 좋아요. 이번 타임 왔어요. 드디어 돌아갑니다.
네, 자, 바닥 긁어놓고 빙인이 가능할지 봐야겠습니다.
부동명환진.
빙인 얼었죠?
자, 하지만 충분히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퇴마사의 체력이 저 정도입니다. 아, 이번에는 좀 쉽게.
오!
아, 이걸 노렸군요. 타이밍 아주 좋은데요. 숨어 있어요. 하지만 이미 뭐 가드하는 것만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진공만 몇 번 긁어도 굉장히 어려운데 이걸 빨아들이네요.
자, 이번 콤보 데미지 아무리 아수라가 단단하다고 하더라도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현무가 와야 되거든요.
왔어요.
왔고요.
물었어요.
자, 그리고 다다니트.
식신의 곳 끝에 걸리네요.
자, 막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빠지겠죠. 하지만 몰려요. 몰립니다.
이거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네.
이러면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낙폭주.
낙봉추 현무가 또 물어요?
자, 현무가 물었네요.
물었어요.
자, 이거 저 하늘의 별 이러면 끝날 수 있습니다.
현무가 또 물었어요.
자, 성불 또 뛰어올려야죠. 또 성불. 마지막까지
어디까지 할 수 있어요? 어디까지 할 수 있나요? 어디까지 할 수 있나요? 끝내버립니다.
끝나죠.
아, 우인재 하기 위해서 꺼낸 카드거든요. 컨디션 좋지 못한 상황에서.
자, 일단 백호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일단 이면 뒤집기 이거 얼파참으로 좀 갔어야 되는데요. 어허, 화가 좀 많이 났는데요.
이 흐름이 약간 다르네요.
1점 연착으로.
이거 느낌이 좀 다르네요.
네, 바닥 잘 긁어줬어요.
열 받았네요.
공백참 데미지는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조금 조금 다 들어가거든요.
오, 네, 이것도 잡을 수 있어요. 바닥 긁어주면.
끝나나요? 끝나나요?
이면 뒤집기.
저번에
자, 일어나도 문제입니다. 현무가 살아있거든요.
현무가 슬쩍슬쩍 와요. 현무가 번쩍번쩍 거리긴 하는데 여전히 이빨은 살아있어요.
네. 자, 그리고 백호 때문에 자, 가드, 역가드 방향.
아, 여기에 역가드!
자, 이러면 끝날 수 있습니다. 경기가 그냥 터질 수 있어요.
Where is 검귀?
아하, 아수라로는 안 되나요?
Come back home 검귀!
자, 일단은 이거 심리전 얼지 않았습니다. 얼지 않았어요. 카운터는 잘 쳤습니다.
자, 이렇게 하지만 데미지가 좀 들어간 상황에 끝나 걸려버렸어요.
끝나요. 이러면 끝나요.
어떤가요?
막았고.
뒤 역가드 앉았어요. 열파차 뽑았어요.
자, 퀵 스탠딩 있나요? 없으면 빙인 얼었고.
그럼 올렸죠?
자, 부동명왕진이 돌아왔을까요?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돌릴 수 있나요?
자, 한 번 더 띄워서 귀문반 쓰고 그리고 빙인으로 얼려야 돼요.
얼었어요. 피부반 진공.
여기서 무승명진
그런데 아이 그리고 잡아내네요.
바닥!
잡았어요. 장재원.
레드 포트도 아니고 옐로우 포트도 아니고 그린 포트이 된 기분이네요.
건드렸어요.
자, 이거 바닥 심리전.
건드렸는데 그런데 이번에 들어갔어요.
아, 떴어요. 떴어요. 이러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딜 타임이 열렸다는 얘기죠.
딜타임 오픈됐었을 때 기다리는 건 누구예요?
네.
기다리는 건 누구예요? 현무가 나와겠죠.
현무 물었고, 자, 이제 그로기 상태이기 때문에 데미지 알차게 집어넣어야죠.
물어! 자, 그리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일단 데미지를 충분히 집어넣었어요.
접근해야 돼요. 장재원에겐 시간이 없습니다.
붙었습니다만 이거를 아, 우인재!
네. 이러면 저 하늘의 별로 만들어줄 수 있겠는데요.
아,
마지막 피니시 무브는 뭘까요?
결국은 끝날 듯 보입니다. 그리고 이대로 가드!
오!
이대로 가드!
자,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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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아, 백호가 한세민과 이석호.
아하!
아, 우리 아까 농담처럼 4강전에서 이석호와 우인재 만나면 어떨까 이런 얘기 했는데 이게 지금 1경기를 보고 나니까 한세민이 무조건 이긴다고 말을 못하겠네요.
우와. 그렇습니다. 한세민 선수가 또 오늘 팀전에서도 대장전에서도 패배를 했기 때문에 컨디션이 그닥 좋지는 못하고요. 이 두 명의 역사는 남크루세이더와 빙결사의 역사로 거슬러 올라갑니다만 설마 한세민 선수가 또 오늘 다른 캐릭터로 나오지는 않겠죠.
더 들어가지 못했고.
네. 아하, 이거 뒤에서
아, 들어왔네요. 하지만 월을 세우면서 한번 상대편의 움직임을 한번 막긴 막았거든요.
오, 이거 휘몰아치는 바람이죠. 또 띄울 수 있고요.
끝났나요? 이석호 이대로 끝이 나나요?
스톰 스트라이크 한 방이면 끝나겠습니다.
자, 다단히트 이후에 여유롭게 마무리 지을 수 있을 듯 한세민의 그 마지막 한 방은 바로 요겁니다.
여기서 잡았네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아, 이것도 대진공.
또다시 진공청소기 또 돌리죠.
자, 그리고 눈 안 마주치려고 플래시 글로브 보고 있으면 스턴 걸리니까 순간적으로 살짝 뒤쪽 봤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 보세요.
아, 순간 속도가 완전 장난 아니네요.
네, 저게 바로 사람이 아닌 다람쥐의 피지컬이죠.
그렇습니다. 물청소. 아, 다람쥐가 해내는 수많은 그 기적을 온몸으로 막고 있어요.
아, 이거는 천천히 때려서 다시 쿨 타임 굴리겠는데요. 휘몰아치는 바람 다시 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이석호의 2세트도 이대로 사라지기 일보 직전인데요.
네, 자, 여기서 바닥 또 나오려고 할 때가 더 문제예요. 휘몰아치는 바람!
아이, 휘몰아치는 그대로 끝납니다.
아하, 엄청나게 불리한 상황에서 질 수는 있어도 그래도 플래시 글로브 콤보 한 번은 시원하게 넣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하는 동안 <laughs> 적성들이 사라졌어요.
어차피 한세민이 콤보를 길게 넣기 때문에 저도 여유 있게 말씀을 드려본 거예요. 오!
아니, 그러니까 카운터죠. 대진공 언제까지 맞을 거냐?
됐잖아요. 이거 플래시 글로브 깔립니다. 그러면 다람쥐 꼬치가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이거 다시 뛰어올려요.
이석호 이번만큼은 다릅니다.
자, 그래 이런 거 한번 나와야죠.
네.
말했던 그 커뮤니티 이런 거 한 번씩 보여줘야죠.
오, 턱 나더라도 세컨 어퍼로 잘 뛰어 올렸어요.
됐어요. 아주 시원하게 잘 때렸어요.
아하, 빛의 복수에 지금 신성한 빛까지 있기는 한데, 아하, 아, 정말 잔인하네요, 한세민 선수는.
아이 화염방, 아이 비바. 아, 또 칩니다. 또 올라갑니다. 천천히 치고 올라갑니다.
오, 됐어요.
이제 올렸어요. 이러면
플래시 글러브가 돌아왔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꽂고 스트레이트 뽑아 올리면 이석호가 승리를. 턱.
잡아라! 냅니다!
<laughs>
이석호! 그 헤이스트는 다람쥐가 먹었고요. 휘몰아치는 바람을 일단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아, 대진공 또 떴네요.
아하,
그러면 인사를 나눠야 하나요, 이석호에게.
그렇습니다. 여긴 너무나도 안전하게 다단 히트 이용해서 60다람쥐가 끝내겠죠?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Adiós 이석호.
이 장진욱 선수의 남스트라이커의 이 돌격 능력은 다른 캐릭터들을 상대로도 잘 드러나지만 특히 여메카닉이나 뭐 런처처럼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는 캐릭터들 만났을 때 순간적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실제로 김성준 선수를 잡고 32강 승리를 하기도 했고요.
그때 진짜 임팩트가 상당했죠.
네.
그리고 뭐 시작부터 뻥 하고 끝나는 그 장진욱의 그 임팩트를 보신 분들께서는 장진욱 선수를 굉장히 응원하고 계세요.
선으로 이동하면서 혹시 걸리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회피는 가능하고 바이퍼 옵니다.
바베큐. 자, 이제 시작합니다. 이번엔 김영훈이 시작합니다.
바이퍼만 오는 게 아니라 G1, G2, G3 다 올 수 있고 스페로우 팩토리도 올 거예요.
또 올려놔요. 스페로 팩토리 뒤쪽에 깔려 있어요.
네. 아, 이거 마치 그 추석 선물 세트처럼 데미지가!
무슨 선물 세트가 이렇게 큰가요?
와!
그런데 선물 세트 돌려줘 준비하고 있어요. 반품, 반품 이 선물 세트 받지 않겠다고.
아, 네. 아하.
아, 안 되는데.
네. 전폭 한 방이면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슈퍼아머가 공중에서 요격을 했고요.
자, 바이퍼의 위치, 바이퍼의 위치.
바이퍼가 안 끝나요. 바이퍼 맞아가면서 때려요.
오, 끝났어요.
맞아가면서
끝났어요. 하지만 자, 이거 설마 헥토로 갑니까? 자, 뛰어놓고 바닥.
안 하겠죠? 자, 이렇게 되죠.
오!
장진욱. 자, 그래서 서서히 뒤를 한번 노려봤던 장면이었는데 이제 슈퍼아머입니다.
분위기 좋았죠.
슈퍼아머입니다. 슈퍼아머입니다. 장진욱 이제 무릎 짚기 시작했어요.
일단은 이 스페로우 팩토리가 닿지 않는 거리까지 가야 돼요. 라이트닝 좋았죠?
그러면 무릎 짚기 이후에 끝낼 수 있을 만한 체력인데요. 한번 버텼고요.
설마
야, 이거를 이렇게 치래요.
헥토 파스칼 킥!
너무 무서워서 다음 장면을 안 보여드렸어요.
아, 장진욱 선수가 슈퍼아머 다시 굴릴 생각이네요.
라이트 이걸 들어가네요.
네, 반대쪽으로 튀었기 때문에 콤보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아파요 이거.
이게 이렇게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데, 아, 어두운 골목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되거든요.
네. 끝났어요.
애매한데요. 아까 전에 일 잘했는데 맞췄어요.
그래도
맞췄고 다시 한번 일 걸립니다.
네, 로봇이 말 안 들면 메카닉이 그냥 열심히 하면 되죠.
네, 스페로 팩토리가 이어서 깔립니다.
자, 이 데미지, 아, 이거 약간 애매했어요.
메카드랍이고 터뜨리진 않았습니다만 이거를 쫓아 들어가면서 때려주나요?
네, 헥토!
헥토를 또 썼어요?
네.
이거 불구로 버텼죠?
그리고 슈퍼머예요.
스탠딩.
이러면 어때요? 이러면 어때요? 이러면 어때요?
이거 올릴 수 있죠?
올렸으면 마무리 질 수 있겠죠? 하지만 어떤가요?
끝내야 됩니다.
어떤가요? 어떤가요? 장진욱이
떨어질 때 무릎치기.
끝냅니다.
오! 생존자 중에 유일하게 단 한 개의 캐릭터만 엔트리에 등록한 이동현 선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노인혁 선수는 배틀메이지가 원래 본캐였는데 최근 들어서 인챈트리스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 잘했어요.
네.
네. 하베스팅 로즈바인의 그 거리를 정말 기가 막히게 이용하는 장면들 많이 나왔었고요.
특히나 이찬혁 선수와 안현수 선수를 잡아냈기 때문에 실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선수죠.
안쪽으로 또 붙고 싶나요? 일단 위상 변화가 없는 게 불편하지 않나요?
끌어당겼죠. 아하! 지금 홀딩 시키려고 했었는데 천격으로 뒤쪽으로 잘 돌아갔는데요.
이거를 다시 한번 가시덩굴로 한번 준비하고 있었어요.
네. 자, 홀딩은 안 되더라도 충분히 harvesting 이용해서 데미지 많이 줄 수 있죠. 그리고 데스티니 퍼펫 깔아줄 수도 있고요. 자, 나올 때 데스티니 퍼펫.
들어가면 위상 변화를 일단 사용하면서 뒤쪽으로 한번 빠져줬어요.
네.
아직까지는 숨고 있어요. 자, 매도와 함께 안쪽으로 접근합니다. 그리고 호도르가 지금 일을 같이 하고 있어요.
호도를 잘 싸워줬는데, 그리고 방금 전에 위험했습니다. 빗자루 스핀까지도 생각하는 것 같죠?
누가 칠 수 있나요?
아오!
이렇게!
네.
아, 이거 또 들어갑니다. 로즈바인과 연결되는데 이번에는 한번 청격으로 뛰었습니다만, 아, 여기서 위상 변화는 가동이 됐고요.
위상 변화를 썼으니까 이건 이제 마도학자의 타이밍이 됐죠?
깔아놓은 거 많아요.
네.
번개도 쳤어요. 번개를 또 쳤어요. 번개를 맞추면서 용암지대를 생성했고요.
와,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때렸는데 저 정도밖에 HP가 안 달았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
야, 하베스팅까지 한번 건드려줬는데 구석에서 이걸, 아, 용광로가 이게 힘을 털지 않았습니다만 이걸 묶고 가네요.
일단 빠졌습니다. 야, 이거 네, 구속의 가시넝쿨을 장판형으로 깔면서 오히려 역공을 했어요.
상대편의 장판이면 나도 장판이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로즈바인 연결 이후에 뒤쪽 슬쩍 빠졌는데 이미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데스티니 퍼펫의 데미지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이죠. 자, 이제 숨을 좀 고르고 나면 이 다음에 양 선수 모두 다 위상변화의 쿨 타임이 다시 옵니다.
지금은 맞는 타이밍.
네.
맞는 타이밍인데 좀 많이 들어갑니다.
오, 인챈트.
블랙망도 좋았어요. 블랙망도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카운터 출격.
자, 이거 그냥 바로 구속의 가시넝쿨로 묶어버리면 경기가 터져요.
스트레이트 이후에 됩니다.
와.
아, 이번에도 인혁 오라실드가 지금 없는 상황인데 뒤쪽 잘 빠져나왔습니다.
아. 네. 지금 일단 haste 흡수했으니까, 아, 걸렸네요. 이거 많이 아파요, 이거.
오라실드가 없는 상황에서 얻어맞거든요.
네. 자, harvesting 긁어주고, 그리고 데스티니 퍼펫 또 갈 수 있거든요.
이거 타이밍 잘 잡아야겠는데요.
네. 아, 점핑 매운 프레스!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점핑 베어 프레스면 그냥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 바닥에서 이것도 묶어버릴 수 있거든요.
자, 장판 기술 또 있어요. 장판 기술 또 있어요. 살짝 용광로인데 서로 맞았어요.
아, 스택을 쌓아야 뭐 데스티니 퍼펫이라도 발동을 시킬 텐데.
서로 맞았어요. 아이!
아하, 결국엔 매직 미사일이었네요.
자, 다음 경기가 이제 화요일 오후 8시 경기인데 대장전 결승전 경기가 먼저 있습니다. 7전 4선승제 경기, 떡잎마을 방범대와 민초단의 경기가 먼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흡이 굉장히 긴 경기가 될 것 같고 선수들이 엔트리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력이 요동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대장전 결승전만 화요일에 있는 게 아니에요. 4강전과 결승전까지 한 번에 기다리고 있는 화요일입니다.
모두 오전 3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4강 5전 3선승제 2경기와 결승전 오전 3선승제 1경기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전 3선승제 결국 이제 3경기일 텐데 이 세 경기를 통해서 마지막 최후의 승자, 개인전 승자를 가리는 경기 화요일 오후 8시 생방송으로 펼쳐지는 8월 24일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